시래기톡.
네, 시래기톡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들 김영주입니다.
아버지 김병조입니다.
네, 아, 명심보감에 대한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청심포 명심보감을 발간을 한 이유, 시기까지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거기에 명심보감이 편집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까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렇다면 왜 편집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에 대한 뭐 근거나 증명할 수 있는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 이제 그 말씀 드리기 전에 어, 중국의 맹자 절문이라고 하는 가지고 특이한 책이 한 권 있는데, 진시황이 분서갱유를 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바로 분서갱유를 최근에 한 왕이 주원장이에요.
주원장. 네.
아시다시피 출신 성분이 아주 미약한 분이다 보니까 왕권에 대한 강화가 아주 선결 조건이었겠지. 그러니까 정통성의 하자가 있는 사람들이 왕권에 대한 강화책을 쓰기 마련인데, 어느 날 주원장이 맹자책을 보다 보니까 <laughs> 맹자 구절 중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그러니까 왕이 신하를 지푸라기로 보게 되면 신하는 왕을 원수로 대한다, 이런 구절이 나와요. 그리고 백성이 맨 위고 왕은 최하위다, 이런 게 있어요. 그걸 좋아할 리가 없지. 대노를 해가지고 맹자는 맹자는 다 태워버려라. 그래가지고 문묘에서 빼버리고 맹자를 다시 편집을 해라. 그래가지고 여든여덟 구절. 그러니까 왕권에 강화되는데 저촉이 되는 구절을 여든여덟 구절을 빼버렸어. 그래가지고 과거 시험도 그걸로 본 거예요. 이제 그게 바로 이제 그 유명한 맹자 절문이라고 하는 건데, 명심보감이 어떤 책이냐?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유가, 도가, 불가의 경전 중에서 좋은 구절을 뽑았다. 근데 어떤 책에서 제일 많이 뽑았느냐? 논어에서 제일 많이 뽑았어요. 그 자활로 되어 있는 거는 공자, 가허나 순자를 제외하고는 거의 논어에서 뽑아온 구절인데, 맹자, 맹자도 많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맹자. 맹자와 순자가 있는데 순자는 많아요. 명심보감에 순자활은 많다고. 근데 맹자활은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명심보감을 공부해서 아시겠지만 맹자활은 한 구절도 없어요. 원래 맹자 구절이 이십 구절이 넘어요. 여기 맹자활이 많아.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맹자, 맹자활. 이력 복인자 비신복이하여 이덕 복인자 중심열이 성복이하라. 몇 구절이 빠졌긴 해. 힘으로 누르는 사람은 마음으로 그걸 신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힘으로 누르게 되면 마음으로 복종하지 않는다. 덕으로 사람을 복종시킬 때 마음속에 기쁨이 있어서 진실로 따르는 것이다. 또 맹자의 말씀에 득도자 다조요 실도자 과존이라. 짧게 얘기해. 실도. 도리를 잃은 사람은 돕는 이가 적다 이 말이에요.
도를 잃으면 이건 망한다 이 말이에요. 이런 구절 세조가 좋아하겠어. 또 자의 듣기 세면 무풍가 동요라. 자의라는 건 지 멋대로 세력을 얻게 되면 바람이 없어도 흔들린다는 거예요. 민감해진다는 거예요. 사소한 움직임에도 반응을 보인다는 거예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구절인데, 고인은 형사수나 심유 대성덕이요. 옛날 사람들은 모습은 짐승 같은데 마음은 대성인의 성품을 가졌고, 금인은 지금의 사람들은 표사인이나 겉모습은 사람인데 짐승의 마음을 가졌으니 어찌 그를 헤아릴 수 있겠는가. 이 어찌 안자인데 이런 구절을 좋아할 리가 없다 이 말이에요. 세조 세력들이. 음. 이우성 교수께서 어느 순간 명심보감이 없어졌다. 그 이유를 모르겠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난 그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러한 민감한 책을 천사백오십삼 년에 계유정난이 있고 천사백오십사 년에 이 책을 발간하고 천사백오십오 년 소위 을해년에 세조가 등극을 하게 되는데, 정통성에 하자가 있을 수밖에 없었던 세조의 입장에서는 음. 이러한 민감한 명심보감이 이념서적으로 분류됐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거예요, 나는.
음, 음, 음,
우리가 흔히 이념서적, 그래서 금서 금서 그러잖아.
음. 네.
음. 이제 금서로 있다가 이거를 편집을 해서, 워낙 좋은 내용이 많으니까 편집을 해서 이걸 유포하다 보니까 거기에 관련된 구인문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담겨져 있는 발문을 실을 수도 없었고, 지난 시간에 얘기한 대로 명심보감 서문에 나와 있는 강의 난작 호행이라는 구절이 있어. 억세지고 난잡해지고 오랑캐 같은 행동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서문이 실려있는 명심보감을 발간할 수 없었기 때문에 서문과 발문을 빼고 그 나머지 구절, 민감한 구절을 뺀 나머지 구절을 유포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첩약이라고 하는 표현도 어, 맞는 말씀이지만 나는 편집을 했다. 취사 선택해서 편집을 한 책이 바로 명심보감이 아닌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음,
구절도 구절이지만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명심보감에 관여했던 민건, 또 황보공 청주 목사, 그 다음에 목판관이었던 구인문, 그 다음에 청주 유학교수관이었던 유득화, 관찰서를 보조하는 김효급이라는 분들이 하나같이 다 조선왕조실록에서 없어져.
음.
특히 황보공 같은 사람은 완전히 서인으로 그 무슨 죄를 지었는데 이종효라는 사람은 참작을 하는데 인양반은 귀양을 보내버리고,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 이 책은 그러한 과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그 다섯 분, 민건, 여흥민 씨인데 민건이라는 분, 구인문이라는 분은 능성구시고, 황보공이라는 분은 영천 황보씨고, 김효급이라는 분은 상산 김씨예요. 또 유득화라는 분은 무송유씨고, 족보에도 전혀 기록이 없어. 내가 이 이분들의 족보를 다 뒤져봤어. 다섯 가문의 족보를 내가 있는 족보 없는 족보 다 들여다봤는데 명심보감에 관한 구절이 전혀 없는 거예요. 이게 소위 민건이라는 분의 족보에는 나와 있어야 될 거 아니냐고. 명심보감 발간을 이렇게 지시했다. 이러한 중요한 책을 발간하려면 기록이 돼 있어야 될 거 아니냐고. 전혀 기록이 없는 거예요. 이게, 이게 나타난 건데, 이제 그래서 이제 흔히 서문과 발문에 대해서 의심스럽게 보는 분이 계셔. 의심스럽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 여기 나온 다섯 분이 민건이라는 분은 아버지가 청백리였기 때문에 음사, 원래 청백리를 하면 벼슬하지 않고도 채용이 돼.
음. 네네.
그 나머지 네 분은 다 문과에 급제한 사람들. 음. 문과 급제자 정록에 기록된 사람이고 조선왕조실록에도 분명히 나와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쓴 글이 이게 진본이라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편집에 관해서 유교, 불교, 도교의 경전에서 뽑은 책이기 때문에 조선왕조는 유교 중심 국가에서 도교나 불교를 뺐다.
음, 음, 음,
아니에요. 도교, 자허원군 성유시문을 포함해서 그건 다 도교의 글이라고.
음. 네, 그쵸.
그 절에서 나온 글, 이 마음을 다스리는 글, 이건 도가의 글이라고 사실 알고 보면.
음.
이 다섯 사람, 명심보감에 참여했던 다섯 사람들은 아주 독실한 문과 급제자여서 그 불교를 배척하는데 앞장선 사람들이에요. 만약에, 만약에 이 다섯 사람들이 불교 구절을 편집을 했다 그러면 책을 만들 때 뺐어야지.
그쵸. 만들 때 뺐어야죠.
아, 여러 번 상소를 해. 사간원에서 구인문과 김효국과 황보공이라는 분은 이 불가를 배척해야 된다고 하는 상소를 끊임없이 올린다고.
음,
사료에도 나와요. 그렇다면 그런 마음이었다면 이 책을 만들 때 불교의 구절이 많아. 자작 환자수를 비롯해서 금강경의 마지막 구절을 비롯해서 법구경의 구절이라든지 명심보감에 많습니다. 불경 구절이. 그래서 혹자는 불교에 관련된 책이라고 할 정도로 불가의 구절이 많아, 이 구절이. 그런데도 그럼 이 책을 만들 때, 이 책을 찍어낼 때 그 다섯 양반들이 편집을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음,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그게 아니고 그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민감한 부분을 빼다 보니 그렇게 됐다고 나는 보는 겁니다.
네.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이 명심보감이라고 하는 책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러는데 어떻게 하면 복을 많이 받는지, 부자 되세요 그럼 어떤 부자가 진정한 부자인지, 예, 그런 걸 이제 현실적으로 어, 재밌고 유익하게 성현의 말씀을 쉽고 재미있게 설명하는, 예, 그런 시간을 통해서 어, 세상을 좀 아름답게 하자, 어, 우리 후손들에게 넘겨주자 하는 작은 바람으로 어, 이 명심보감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네. 네. 어떻게 하면, 네. 음, 음, 네.
음.
여러분들이 굉장히 기대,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명심보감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하시라!
개봉박두.